주인공 간의 러브라인을 읽어주는 순정 시점. 이번 편은 카드캡터체리의 체리와 샤오랑입니다. 도쿄타워 앞에 한 남자아이가 서 있습니다.
私じゃない。
간밤에 기이한 꿈을 꾼 체리. 그 꿈은 과연 무슨 꿈이었을까요? 체리의 학교에 전학생이 오게 되었습니다. 새 친구의 이름은 리 샤오랑. 체리를 향해 아주 강렬한 눈빛을 보냅니다. 방과 후에 체리와 샤오랑 군은 대화를 하게 되었고, 샤오랑 군 역시 크로우 카드를 모으고 있었고 체리가 모은 크로우 카드 또한 가지고 싶어 합니다.
てめえ、うちの妹に何してやがる。
그때 체리의 오빠가 체리를 구해주게 되는데요. 오빠와 샤오랑 군이 대적을 하는 사이에 한 남자가 더 뛰어옵니다.
行きます。
그의 이름은 유키토. 샤오랑 군에게도 고기만두를 권하지만 샤오랑 군은 도망을 갑니다.
なんなのよ。
늦은 저녁, 체리는 썬더라는 카드를 봉인하기 위해 밖에 나왔는데
こんなことも知らないのか。
샤오랑 군을 만나게 됩니다.
リー君。
海底将来救急如律令。
그때 샤오랑이 중국 도복을 입은 것을 보고 꿈에서 나온 남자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天将来救急如律令。今だ。
그렇게 샤오랑의 도움을 받아 썬더를 봉인하였지만 샤오랑은 체리를 탐탁치 않게 여겼습니다.
しかし本当に何も知らないんだな。
둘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었는데 그건 바로 유키토 오빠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絶対に負けないからな。
私だって。
둘은 사랑의 라이벌이자 크로우 카드를 수집하는 데 있어서도 라이벌이자 조력자였습니다. 어느 날 체리는 여름학교에 가게 되었는데 밤에 친구들과 괴담 이야기를 하다가 무서워서 잠을 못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에게 재워달라고 하려던 도중 샤오랑을 만나게 됩니다.
何やってんだこんなところで。
둘은 바다에 앉아 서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눕니다.
リー君、香港から来たんだよね。
ああ。
家族みんなで？
いや、
一人なの？
ウェイと一緒だ。
ウェイさん？
小さい頃からずっと世話になってる人だ。
きっといい人なんだね。
なんでそんなことわかるんだ？
リー君なんか嬉しそうだもん。
もう寝るぞ。
あ、待ってよ。
그리고 크로우 카드를 찾다가도 유키토에 대한 서로의 마음을 공유하기도 합니다.
うん。
お前、やっぱりあの人のこと好きなのか？
リー君もユキトさんのこと好きなの？
いつから？
ユキトさんがお兄ちゃんの学校に転校してきてから一目惚れっていうのかもしれない。リー君は？
転校してきた日に。
やっぱり一目惚れ？
그리고 어느 날은 체인지 카드를 봉인시키다가 캐로와 샤오랑의 영혼이 뒤바뀌게 되는데,
どうなってるんだ？まさかさっきの。
ケロちゃん、その喋り方。
驚きなや。ワイがケロベロスや。
俺がリー・シャオランだ。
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캐로의 몸으로 체리네 집에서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그렇게 둘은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그날은 체리가 학교 친구들하고 함께 스케이트장에 간 날이었습니다. 크로우 카드로 인해서 스케이트장의 온도는 급속하게 낮아졌고 모든 것이 꽁꽁 얼어붙게 됩니다.
ありがとう。
そんなことより早くカードを。
위험한 상황에서 체리는 샤오랑을 지켜냅니다. 그 결과로 체리는 점점 얼어붙었고 샤오랑은 체리를 깨워내려고 합니다.
しっかりしろ。みんな凍ったままでもいいのか。俺がフリーズを引きつける。お前は隙を見て封印するんだ。
샤오랑은 자신이 미끼가 되어 카드를 유인하고 그 사이에 체리는 봉인을 합니다. 그렇게 스케이트장은 원래대로 돌아오고
はい。
ありがとう。
사람들을 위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체리를 보고 샤오랑은 반하게 됩니다.
크리스마스 날 체리는 유키토에게 데이트 신청을 했고 둘은 놀이공원에 갑니다.
次は
놀이공원에서 샤오랑과 그의 소꿉친구인 메이린을 만나게 되었고 넷이서 즐겁게 데이트를 즐겼습니다. 하지만 샤오랑은 체리에게 마음이 있었고 체리는 유키토에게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체리가 5학년이 되어 유키토 씨에게 받은 시계 선물을 스노우 카드를 봉인시키다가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時計なくしちゃった。
체리는 유키토 씨에게 받은 소중한 선물을 잃어버려 너무나 슬퍼했고 샤오랑은 그런 체리를 달래줍니다.
泣くな。見つかるまで一緒に探すから。
ありがとう。優しいんだね。
체리와 친구들은 주말을 맞아 놀러 나왔습니다. 그때 한 로맨스 영화를 보게 됩니다.
今度の航海で買ってきたサンゴの指輪だ。
이를 보고 체리와 친구들은 너무 설레어 합니다.
ねえ、シャオラもそう思うでしょ？
え？
샤오랑은 체리를 보고 너무 부끄러워져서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あれ？
그때 예지몽을 보여주는 드림카드가 발동하여 샤오랑의 마음을 보여줍니다.
手に入れたクロウカード。何やってんだよ俺。
그렇게 샤오랑은 자신의 마음을 잠깐 들여다보게 됩니다. 며칠 후 체리네 반에서는 학예회의 연극을 위하여 주인공을 뽑기로 하였습니다. 사다리 타기로 결정하였는데 샤오랑이 공주, 체리가 왕자로 결정되었습니다.
ん？
ほえ、リー君、一緒に練習しない？
え？
私、リー君と一緒に出てるところが一番多いし、一人で練習するよりいいと思うの。え？
いつだ？練習。
いいの？
俺も失敗したくないからな。
그렇게 둘은 같이 연극 연습을 하기로 하고
じゃあ、妖精さんたちが出てくるところは飛ばして。おお、なんと美しい姫君なんだ。私の口づけで姫君が目覚めるなら、いざ、口づけを。
그렇게 달콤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찰나에 크로우 카드가 방해를 합니다. 그렇게 샌드 카드를 봉인시켰습니다.
リー君、大丈夫？
ああ、なんとかな。
그 후 연극도 무사히 마치고 카드도 라이트, 다크, 트윈, 어시를 포함해 모두 모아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되었고 체리는 크로우 카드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柊沢エリオル君、イギリスから来たんだ。
合ってるのかもしれない。生まれる前に会ってるのかもしれませんね。